자, 반갑습니다. 세력의 매집 신호를 포착해 드리는 주도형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구월 십육일 화요일입니다. 자, 오늘 이수페타시스 살펴보겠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에 칠만 육천칠백 원 약 영 점 삼구 퍼센트 하락한 소, 소폭의 하락세를 유도하면서 지금 현재 칠만 육천칠백 원 좀 지켜주고 오늘 장을 좀 마감할 듯 싶습니다. 자, 오늘까지의 흐름 지금 전반적으로 보면은 계속해서 상승세를 이어왔고, 최근에 중간중간에 거래량 없이 거래량이 좀 눌려지면서 이처럼 음봉이 조금씩 발생이 됐어요. 하지만 다시금 어제 이후에 오늘 상승 추세에 있었고 좀 변함없이 계속해서 그 자리를 굳건히 좀 지켜줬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지금 최근에 이제 개인들의 매도세는 좀 많이 좀 들어와 줬어요. 하지만 오늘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과 프로그램 매수세에 의해서 외국인과 프로그램의 매수세에 의해서 그나마 이 자리를 잘 지탱을 해 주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최근에 지금 수급상 흐름 좀 살펴보시자면은, 자, 개인 같은 경우에는 어제 삼십삼만 주 이상을 자, 물량이 좀 출회됐어요. 그리고 외국인 같은 경우는 이십삼만 주 이상. 자, 기관, 프로그램, 금융투자 또한 할 거 없이 계속해서 여타 기관들은 이처럼 자, 매수를 좀 진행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제 같은 경우에는 상승의 주역이 외국인과 기관 프로그램에 대한 매수세에 힘입어서 좀 주가는 올라갔지만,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외국인들의 매수 포지션은 계속해서 들어와 주고는 있습니다만 오늘 매수세는 좀 다소나마 좀 주춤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의미에서는 또 외국인과 프로그램이 이렇게 매수세에 힘입어서 오늘 자리를 그래도 거의 보합 수준까지 이끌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자리에서 나아가는 흐름세가 이제 조정의 시간을 갖는 것이 아니냐, 그렇게 말씀들을 좀 하시고 또 문의를 어저께 좀 많이 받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위주로 오늘 좀 분석을 할 예정이고, 무엇보다도 제가 방송 중간 이후에 또 시청자들을 위한 선물을 또한 준비를 했기 때문에 방송을 끝까지 시청과 동시에 이 선물까지 함께 얻어가시는 하루 또한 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봉상의 흐름을 봤을 때 지금 현재 오일선 위로서 단단하게 받침세 위에 자, 안착을 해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거래량 뭐 별로 의미 없고 지금 이 자리를 자, 지탱해줬다. 이 부분만이 주요 상황으로서 살펴봐야 되는 부분이고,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 계속해서 매수를 진행을 했고, 또한 이제 매도를 생각하시는 분들 좀 있으세요. 저는 지금 현재 구간에서 오히려 이제 조정의 깊이가 좀 길어진다라면은 추가 매수를 통한 비중을 좀 늘려 가시는 걸 저는 좀 바라보겠고, 뭐 그건 제 의사니까는 그거에 대해서 꼭 그렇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은, 앞으로의 저는 전망을 봤을 때 지금 현재 에이아이에 대한 그 산업이 굉장히 커지고 있잖아요. 거기에 따른 피씨비 회로는 이 에이아이 산업에 있어서 없어서는 안, 없어서는 안 될 혈액과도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수페타시스는 어떻게 하죠? 자, 생산에 대한 비중을 계속해서 늘려가고 있고 오공장의 신설에 따른 부분에 있어서 그런 수요에 맞춰진 공급을 원활하게 하기 위한 그런 전략 또한 계속해서 펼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매출에 대한 방향성은 분명히 높아질 것이고, 그렇게 주가의 방향성은 분명히 위로 향할 것인데, 지금 자리에서 저는 매도를 한다 혹은 비중을 좀 줄이겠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비중 부분에 있어서는 좀 줄일 수는 있겠으나 현재 아직까지는 목표가를 위한 그 상황에 맞는 자리는 아니다. 아직 이 목표가 달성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좀 더 지켜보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리겠고, 그거에 반해서 현재 나는 비중을 좀 확실히 빼고 다시금 음봉이 나오거나 하락하는 추세에 있어서 그때 다시 재진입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지금 현재 구간을 좀 넘어섰을 때 그때 한번 고민을 해 보시는 것도 좋겠다 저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앞서서 분명히 말씀드렸지만은 이 구간이야말로 지금 현재 이렇게 완마해 가는 구간이야말로 현재 저는 우상향 차트라고 좀 보여지고 있어요. 단단한 성과도 같이 계속해서 매수를 진행을 했어요. 누가? 외국인들이. 근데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이 외국인들이 언제 또 팔지, 또한 여기에 맞서진 기관들도 같이 함께 언제 팔지에 대한 부분, 거기에서 이 성이라고 할 수 있는 이 구간이 한 번에 무너지지 않을까, 노심초사 하시는 분도 분명히 많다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정확하게 포인트를 좀 더 알고 시장의 흐름 또한 함께 살펴보시고 싶다라면 지금 보이시는 저 도영이 운영하는 무료 가족방에서 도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물론 지금 현재 매수에 대한 관점에서도 바라볼 수 있는 시기 때문에 이 매수 포인트 시점, 즉 매수 타점이 어떻게 되는지, 혹은 이 이후에 어느 정도 수익을 가지고 언제 매도를 하면 좋을런지에 대한 이 상황에 대해서 전체 최종 목표가를 제가 또한 알려드리고, 무엇보다도 장중 브리핑을 통해서 그때그때마다의 상황을 실시간으로 제가 알림을 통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수페타시스는 아직까지는 흐름상 견고한 받침세에 의해서, 즉 수급의 받침세에 의해서 잘 올라는 가고 있고, 거기에 따른 뭐 어떤 그 우리 주주님들 쉽게 얘기해서 뭐 멘탈이 흔들릴 만한 그런 출렁임은 또한 없어요. 하지만 분명한 건 시장에 지금 현재 또한 안정성은 있겠다 하겠지만 각 개별 종목에 흔들릴 수 있을 만한 뜻하지 않은 악재는 같이 공존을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명심하시면서 좀 대응해 나가시길 바라겠고, 꼭 그런 부분들 또한 제가 미리미리 이 무료 가족방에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실시간으로. 그리고 이 무료 가족방에 들어오시면 무엇보다도 찾아서 보는 게 아니라 실시간 알림이 오기 때문에 그때그때마다 상황에 대해서 알 수가 있다라는 거, 좀 편안하게 그 부분에 있어갖고 또한 장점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최근에 제가 이렇게 무료 추천주로서 장중 브리핑을 통해서 매수 타점 잡아드렸고, 자, 이날이었어요. 이십오일날, 이십오일날 육만 삼천 원에 계속해서 분할 매수해 나가셔라. 저는 이렇게 자세히 또한 그날 그날의 무료 추천주를 통해서 매수 타점 정확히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무료 가족방에 계신 분들은 이미 수익 중에 계시다라는 것 또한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 무엇보다 구월 한 달 동안에 저는 이처럼 자, 종목 핵심이라는 파일을 제 무료 가족방 입장하신 분들께 나눠드리고 있어요. 자, 이 내용에 대한 부분 간단하게 좀 설명드리자면은, 지금 현재 시장 깨어난다고 했습니다. 이 시장에 깨어난과 동시에 아랫단, 하단에서 저점 바닥을 기우, 기어나가는 그런 종목들이 이제 다시금 상승의 모멘텀을 안고 다시 반등해 나가는 그런 추세에 있는 종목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만 제가 추려가지고 이 핵심 안내서에 제가 모아놨습니다. 모아놓고 또한 거기에 따른 세력 매집가 평단가에 대한 상황, 최종 목표 시점에 따른 목표가를 제가 또한 같이 서술해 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보시는 데 있어 가지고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고, 또 무엇보다도 이 사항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은 제 무료 가족방에 들어오신 김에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에 참여하는 방법은요, 간단합니다. 제 위에 있는 번호로 지금 보시는 이수페타시스의 앞에 두 글자 이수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돼요. 자, 이 무료 가족방은 말 그대로 무료입니다. 그리고 가입 조건에 대한 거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들어오셔서 참여하는데 부담이 없으실 것이고요. 또한 이 이수페타시스 말고도 다른 종목도 많이 들고들 계실 거예요. 근데 지금 현재 물려 계시거나 앞으로의 상승 전망에 대해서 또 알고 싶다라면 지금 이 번호로 그 상담 종목의 이름, 상담 종목의 이름을 제 번호에 문자로 남겨주세요. 그러시면 그 부분 또한 친절하게 제가 안내를 해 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문자를 좀 더 쉽게 편안하게 보내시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자, 보이시는 화면은 제 채널의 제 영상이고요. 자, 그러면 아랫단의 하단을 보시면 댓글란 이렇게 고정 댓글로 두 가지의 링크가 있어요. 자, 첫 번째 링크는 뭐냐면 바로 모바일상에서 우리 시청자들께서 보시다가 클릭을 하시게 되면 바로 문자가 전송이 될 수 있는 링크입니다. 그래서 제 방송을 보시다가 문의사항이라던가 종목에 대한 부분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바로바로 문자가 발송될 수 있게 이렇게 링크를 하나 만들어 놨으니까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주봉상이나 월봉상의 흐름은 완벽합니다. 지금 현재 오늘의 그제 음봉에 대한 결과가 현재 구간에서 크게 상승에 대한 기류를 해치는 그런 결과는 없어요. 지금 현재 완만하게 계속해서 흐름세를 잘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 하지만 지금 현재 이 성이라고 표현했던 바 이 단단한 성이 혹시라도 무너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노심초사 하신다라면 우선은 저는 칠만 구천 원 거의 이제 팔만 원에 이제 도달했던 바 이 위에서 좀 결정을 하시는 것도 좋겠다. 저는 분명히 이 고점은 넘어갈 거라 생각 들어요. 그리고 일례로 계속해서 상승하는 그런 추세에 있는 종목들 보면은 예를 들자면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 십만 원이고 round figure라고 했을 때 이 안에 공방은 좀 있을 수는 있겠어요. 하지만 이 순간을 넘어가는 순간 매수세는 굉장히 많이 붙을 거라 생각 들어요. 일례로 사람들은 지금 구간에서는 들어갈까 말까 고민을 많이 한답니다. 하지만 십만 원, 이십만 원 이 round figure 안에서는 고민 고민하다가 꼭 추격 매수세로서 꼭 들어오신 분들 많으신데, 우리 지금 주주님들, 방송을 보시는 주주님들은 이런 상황까지 가기 전에 미리 선점을 해놓고 이 종목에 대해서 물량을 좀 담아 놓는다라면 좀 더 빠르게 남들이 올라타기 전에 우리는 안전하게 매도할 수 있는 그런 상황도 갖출 수가 있는 거예요. 최종 목표가는 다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예를 들자면 뭐 십만 원에 나는 좀 안전하게 털고 가고 싶다, 아니면 좀 더 비중을 좀 더 줄인 다음에 이십만 원 가서 털겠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신다라면 좀 미리 준비한 만큼 아랫단에서 혹은 이쯤에서 미리 준비한 만큼 안전하게 자산을 불려가면서 매도를 할 수 있는 그 시기가 올 것인데, 꼭 지금 구간에서 안 사시고 십만 원 돼서 고점에서 사신 다음에 또 물렸다고 생각하시면서 손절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이런 부분들은 좀 지양을 해야겠죠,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하지만 지금 현재 시장의 안정성 계속해서 돋보여지고 있어요. 위로서 올라가는 그 흐름세에. 그래서 웬만해서는 흔들림이 있어가지고는 다소나마 큰 폭의 변동성 갖지 않고 대체적으로 좀 완만한 그런 형태를 또한 주가의 흐름을 이어갈 것이다. 이렇게 또한 정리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구간에서도 저는 끝으로 말씀드리자면 아직도 매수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이렇게 정리를 또한 해드리겠고, 제가 선물을 제가 드린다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그 선물에 대한 거 바로 제가 안내를 해드리자면, 자, 지금 보이시는 화면은 저의 영상 채널이고요. 자, 아래 보시면은 자, 이처럼 댓글란에 두 가지의 링크가 있긴 있습니다. 자, 무료 혜택, 자, 구독자를 위한 무료 혜택, 이 부분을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은, 자, 이처럼 저의 구독자를 위한 무료 혜택이라고 내용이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뭐 이 내용은 누구나 보시면 쉽게 이해하시리라 생각 들어서 제가 좀 넘어가겠고요. 자, 아래 보시면 이처럼 문항이 있어요. 중복 선택이 다 가능합니다. 전체적으로 다섯 문항이 있는데 다섯 개의 선택이 다 가능하게 돼 있어요. 나는 이 중에서 원하는 것만 하겠다 하면 이렇게 한두 개만 하셔도 되고 그 이상 하셔도 된다라는 것이죠. 자, 첫 번째는 뭐냐면 전문가 주력주 따라잡기 월 목표 수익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매일매일의 수익을 원하신다라면 이 문항을 선택을 해 주시고 그에 따라 제가 주력주를 소개를 시켜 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장 시작 전에 급등주 문자 받기, 말 그대로 단타의 개념이겠죠. 그날 그날의 수익을 얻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 꼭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제 무료 가족방, 말 그대로 무료 가족방에 입장하는 거니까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또한 좋겠고, 다음에는 자, 내가 지금 현재 갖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좀 문제가 있다 싶으면 종목 진단을 받을 수 있게 이렇게 또한 문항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마지막으로는 급등주 검색식 받기라고 해서 지금 현재 잘 나가는 종목들 있죠. 올라가는 그런 종목들 리스트로서 보여주는 검색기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 프로그램을 스스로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게 발송을 해드리고 있어요, 현재. 그리고 다음으로 자, 보내신 분의 성함은 있으셔야겠죠. 만약에 문의 상담을 통해서 안내를 받으셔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꼭 성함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연락처, 그리고 끝으로 현재 시청하고 계신 방송의 제목, 종목 이름을 적은 다음에 제출 버튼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모든 설문사항의 기재가 완료됨으로써 이제 전송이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자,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주주님들께 감사드리면서요. 오늘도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끝으로 오늘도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주주님들께 감사드립니다.